명일근린공원 자연환경 보존 공동행동입니다. 명일근린공원의 시설물 건립 계획을 철회하라! 서울시는 비오톱 이 등급 지역의 시설물 설치를 불허하라!
녹지를 훼손하고 짓는 도서관은 친환경 도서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아이들에게는 도서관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살아야 할 미래의 삶 환경이 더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위해서, 초록 세상을 그들에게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녹지, 명일근린공원의 녹지 보존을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재건축이 되기 전 주공 사 단지 옆에 있었던 테니스장에 도서관을 건립할 수 있는 충분한 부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숲을 훼손하면서 도서관을 상일 도서관에 동산에 건립하려는 계획을 취소하라! 취소하라! 주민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정치적인 선, 선택이다. 생태도시 강동의 이름은 어느새 잊혀지고 더불어 행복한 강동으로 변경되었다. 생태도시, 더불어 행복한 강동, 어떤 타이틀을 갖다 붙인다 해도 도서관을 숲을 훼손하고 짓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저희는 늘 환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환경을 지- 파괴하고 지은 도서관을 다니며 환경의 중요성을 배우라는 것은 굉장히 모순적인 일입니다. 말만 환경을 보호하라고 하지 마시고 이번에 행동으로 보여주셨으면 가- 좋겠습니다.
많은 구민들은 강동구가 서울시 이십오 개 구 중 녹지율이 가장 높은 구인 만큼 우리의 삶의 질이 높다고 생각해왔다. 그러나 이는 착각이다. 현재는 각종 개발과 도로 건설로 인해 녹지율이 급속도로 낮아지고 있다. 문제는 줄어들고 있는 강동구 녹지를 누구보다 앞장서 지켜내야 할 강동구청이 구청장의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명일근린공원 비오톱 이 등급 지역에 도서관 건립을 추진 중이라는 사실이다. 건립 예정 부지는 갈참나무와 물박달나무의 군락지로 자연숲의 모습을 가진 곳이다. 명일근린공원 내 상일동산에 도서관을 조성하려는 계획을 취소하라. 구청장은 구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현재 강동구 곳곳에서 들리는 가장 큰 불만은 구청장이 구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구청장은 일부 사람의 벽에 둘러싸여 구민과 소통하지 않고 있으며 일방적인 지시만을 내리고 있다. 부디 구청장은 지금이라도 구민들과 직접 소통하기 바란다. 현장에서 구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제대로 판단하길 요구한다. 그것이 당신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에 대한 예의이다.
녹지훼손 개발행위 반대한다. 강동구청은 도시공원의 녹지를 보존하라. 숲도 우리의 도서관이다.
숲도 우리의
도서관입니다.
숲도 우리의
도서관입니다.